성동구가 행당 2동 재개발 아파트 주민들의 왕십리 진출이 용이하도록 3-2번 마을버스 신설을 계획했는데요. 하지만 기존 아파트 주민들은 소음과 매연으로 피해를 본다며 버스 노선 신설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조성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동구 행당 2동의 재개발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재개발 이후 신축 아파트에 3,000세대가 입주했고 이곳 주민들은 지역 중심지인 왕십리 일대로 진출하는 마을버스 신설을 요구했습니다. 그 결과 구는 기존 3번 마을버스에 더해 3-2번 마을버스 설치를 계획했습니다. 3-2번 마을버스는 신금호역에서 출발해 논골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하고 행당 2동 재개발 아파트 일대를 돌아 왕십리역으로 가는 노선입니다. 하지만 이 노선을 두고 기존 아파트 주민들의 반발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인근에 위치한 A아파트 주민들은 마을버스가 경사가 높고 차량 통행이 적은 A아파트 정문 앞을 지나게 된다며 큰 피해를 볼 것이라 우려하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이 언덕이라 버스가 내는 굉음이 클 것이고 저지대인 아파트 내부로 매연이 날아들 것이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 더구나 해당 주민들은 기존 3번 마을버스만으로도 큰 불편함이 없다며 신축 아파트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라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런 언덕이잖아요. 그렇죠. 밟아야 될 거 아니에요. 웅 하잖아요. 장난 아니에요. 마을버스 여기 오고 1번, 3번 다 타는데 굳이 저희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닌데.
지금 우리 아파트가 저쪽 도로를 연해서 더 낮게 설치돼 있다고. 그리고 그쪽 주민들은 바로 그 매연이나 소음이나.
현재 구청 민원 게시판은 노선 신설을 찬성하는 재개발 아파트 주민들의 의견과 이를 반대하는 A아파트 주민들의 의견이 팽팽히 맞물리는 상황. 구는 이미 버스 증차 계획과 노선 검토를 서울시에 신청했지만 반대 민원이 있는 만큼 노선 보류를 고려 중입니다.
그러면 일단 수용을 해서 이 사람들이 구체적인 내용을 갖고 오면은 검토해가지고 또 항상 자기는 뭐라 그러냐면 빨리 해라. 그거 심의에서 통과한 건데 왜 안 했냐. 빨리 해라.
현재 대안으로 A아파트 정문 앞 도로가 아닌 재개발 과정에서 새로 생긴 인근 도로로 노선 변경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마을버스 유턴 문제 등으로 서울시경 등의 협조가 필요한 상황이라 실제 진행될 가능성은 적다는 게 구의 설명. 현재로선 3-2 마을버스 노선 신설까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협입니다.